안녕하세요. 현이의 취미생활 채널의 저는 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지금은 사라지고 없는 건프라 등급 일 대 이백 스케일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입니다. 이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은 제품 포장 옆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일부 파츠들의 부분 도색이 되어 나온 프라모델로 조립만으로도 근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또 제품명처럼 빠르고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라모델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은 사라지고 없는 등급이라고는 했지만 스피드 그레이드란 타이틀만 사라졌을 뿐이지 요즘도 이런 비슷한 시관류의 프라모델이 간간히 나와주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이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은 이천칠 년 구월 발매, 가격은 칠백팔십 엔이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요런 지퍼팩 포장 안에 프라모델 러너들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품 포장지 정면에 조금 재미난 문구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문구를 번역해 보니까 채색이 끝난 컬러 프라모델, 그대는 조립할 수 있겠는가 라고 나와 있는데요. 애니 기동전사 건담, 퍼스트 건담의 캐치프레이즈가 그대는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였었잖아요. 그 캐치프레이즈를 인용해서 그대는 조립할 수 있겠는가 라는 재미난 문구를 이 포장 앞에 넣었더라고요. 어쨌거나 이 스피드 그레이드 프라모델, 제가 조립하는데 정신이 팔려서 러너들 사진 찍는 걸 깜빡했었는데요. 좀 전에도 이야기했었지만 여기 우측에 나온 사진처럼 일부 파츠들은 이렇게 부분 도색이 돼서 나와줬더라고요. 자, 이 지퍼팩에서 내용물을 꺼내보면 이 종이 정면에는 퍼스트 건담의 스펙과 파일럿 아무로레이, 그리고 퍼스트 건담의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고요. 그 옆에는 퍼스트 건담의 무장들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그 옆에는 반다이 건프라의 각 등급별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피지, 엠지, 에이치지. 어, 그런데 에이치씨엠 프로는 뭐지? 저는 이 에이치씨엠 프로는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이게 무슨 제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어쨌거나 에이치씨엠 프로란 일 대 이백 스케일의 프라모델이 있었나 보네요. 그리고 맨 가장자리에는 one point step up이라고 러너에서 어떻게 파츠를 떼어내는지, 그리고 뭐 먹선을 넣으면은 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뭐 그런 설명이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종이의 뒷면이고요. 종이 뒷면에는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조립 설명서와 러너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의 완성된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완성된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의 모습이고요. 크기가 굉장히 작죠? <laughs> 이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의 길이는 발끝부터 머리까지 대략 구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 이 퍼스트 건담 크기가 너무 작으니까 좀 근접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근접해서 보니까 방금 전보다는 좀 나아진 것 같네요. <laughs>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모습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고요. 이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은 이미 부분 도색이 돼 있는 제품이라 조립만으로도 그럭저럭 봐줄만 하지만 저는 좀 더 입체감 있는 모습을 위해서 이렇게 먹선을 넣어줘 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떤가요? 먹선이 들어가니까 좀 더 근사해 보이지 않나요? 자, 이번에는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무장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빔 라이플. 빔 라이플은 요런 모습이고요. 자, 작은 사이즈의 프라모델이라도 몰드 디테일이 제법 훌륭하죠? 빔 라이플의 요 부분은 노란색으로 부분 도색도 되어 있고요. 또 요 부분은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하이퍼 바주카. 하이퍼 바주카는 요런 모습이고요. 이 하이퍼 바주카는 이 손잡이 부분을 살짝살짝 움직여줄 수도 있고요. 요 끝부분, 요 위에 달린 요 끝부분도 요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쉴드입니다. 이 쉴드는 부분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죠? 또 이 쉴드를 반대편으로 돌려보면 미니 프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몰드 디테일이 꽤 훌륭하더라고요. 이 쉴드 뒤편의 몰드 디테일 보는 맛도 꽤 쏠쏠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빔사벨. 이 빔사벨 두 자루가 이 백팩에 이렇게 꽂혀 있고요. 이 빔사벨을 이렇게 백팩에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빼줄 수도 있습니다. 이 빔사벨 파츠에 빔 이펙트 파츠를 끼워주는 뭐 그런 건 없지만 대신 이렇게 핑크색으로 도색된 빔사벨 파츠도 하나 들어있기 때문에 빔사벨 포즈를 취하고 싶을 땐 이 핑크색으로 도색된 빔사벨 파츠를 이렇게 사용해주면 되는 것이죠.
아, 그리고 건담 엉덩이에는 이렇게 작은 구멍이 있는데요. 이 작은 구멍에다가 이렇게 생긴 파츠를 끼워줄 수 있습니다. 이 파츠를 엉덩이에다 이렇게 끼워주면 이 하이퍼 바주카를 건담 엉덩이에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 베이스. 이 디스플레이 베이스 우측 하단에는 알엑스 칠십팔 건담이라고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요. 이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아랫부분을 보면 동그랗게 구멍이 파여져 있는데요. 요 구멍에 잘 맞춰서 이 디스플레이 스탠드 요 윗부분에 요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퍼스트 건담을 디스플레이 베이스 위에 올려서 전시해 줄 수도 있고요. 또 스탠드 파츠를 이렇게 분리해서 이 뒤에 이렇게 수납시켜 준 다음에 이 위에다가 퍼스트 건담을 이렇게 올려서 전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가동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머리, 머리는 이렇게 좌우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또 아주 조금이지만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 줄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팔, 팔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또 옆으로는 이 정도까지 올려줄 수가 있고, 또 이 팔은 구십 도 정도 이렇게 접어줄 수가 있습니다. 또 팔 요 부분에는 롤이 달려 있어서 팔을 이렇게 좌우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또 주먹도 삼백육십 도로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아쉽게도 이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허리는 이렇게 움직여지지는 않고요. 자, 다음은 스커트. 이 스커트는 이 프론트 스커트만 앞으로 요 정도 올려줄 수가 있고요. 사이드 스커트와 백 스커트는 움직여지지 않고 이렇게 고정이더라고요. 자, 다음은 다리. 다리는 볼관절로 되어 있고요. 이 사이드 스커트가 움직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옆으로는 요 정도까지만 벌려줄 수가 있습니다. 다리는 딱 구십 도 정도 이렇게 접어줄 수가 있고요. 또 앞으로는 요만큼, 또 뒤로는 요 정도까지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또 다리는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살짝살짝 좌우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건담의 발. 이 건담의 발은 앞뒤로는 이렇게 움직여질 수가 있고, 또 좌우로도 이렇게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으로 무릎 앉아 자세에 도전을 해봤는데요. 아, 이 정도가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이상은 움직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나마 이 쉴드가 없으면 이렇게 서 있지도 못합니다. 이것이 미니프라 가동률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뭐 어쨌거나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으로 이렇게 무릎 앉아 자세를 도전해 봤다는 거. 오늘은 반다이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 프라모델을 살펴봤는데요. 미니프라 특성상 가동률이 좀 아쉽긴 하지만 미니프라치고 제법 훌륭한 부분 도색 퀄리티와 준수한 몰드 디테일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에 노란색 V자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도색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깔끔한 부분 도색뿐만 아니라 이 퍼스트 건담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쉴드의 엠블럼, 또 양쪽 어깨에 은색의 마킹, 가슴에 붉은색, 흰색 마킹, 또 이 그각 부분에 붉은색 마킹, 또 양쪽 허벅지에 붉은색 마킹, 그리고 백팩에도 흰색의 마킹, 이렇게 센스 있게 마킹까지 넣어줬더라고요. 그리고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의 이 몰드 디테일도 미니프라치고 이 정도면 훌륭한 편 아니겠습니까? 조금 오래된 에이치지 퍼스트 건담 몰드 디테일과 비교해봐도 절대 꿀리지 않는 그런 몰드 디테일을 가진 스피드 그레이드 퍼스트 건담 프라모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어쨌든 가동률이 좀 아쉽긴 했지만 그 외의 부분들이 꽤 훌륭한 미니프라 제품이니까 혹시라도 등급별로 퍼스트 건담 프라모델을 collecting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스피드 그레이드 콜렉션 퍼스트 건담 프라모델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런데 이 제품 나온 지가 좀 오래돼서 구하기가 쉽진 않은데요. 간혹 이베이나 오프라인 장터 같은 곳에 보이는 날도 있으니까 그런 때에 한번 구입해서 만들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